약간 부자놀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대박이다. 이십만 원이면 진짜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어가지고 다 샀어요. 그리고 폼롤러. 헉, 이거 너무 작다. 이렇게 작은지 몰랐는데 어, 이거 되게 퀄리티 괜찮은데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테무깡을 준비했어요. 짠! 제가 테무에서 이십만 원어치 구구 요가 용품들을 주-, 구매해봤어요. 그래서 테무에서 산 가성비 좋은 요가 용품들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저도 아직 안 까봤거든요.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이 또 있어요. 구독자님들에게 할인 코드 하나 준비해왔어요. 띠링! 여기 보이죠? 그 테무 신규 고객님들은 이 코드를 입력해주시면 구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필요한 요가 용품들 구매해보세요. 이 밑에 보면 더보기란에 코드와 링크 적어놨으니까 그 한번 자세히 참고해주시면 돼요. 저 그럼 이제 택배 하나씩 뜯어볼게요. 띠링! 먼저 요 길다란 거 먼저 제가 풀어볼게요. 테무에서 제가 요가 매트 치면 가장 많이 나오는 거더라고요. 헉, 되게 포장이 잘 돼 있다. 요가 매트는 안에 바로 들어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뜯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일단은 엄청 가벼워요. 가벼워가지고 어디 이동하실 때나 하-, 들고 다니시기 좋을 것 같고, 일단은 엄청 엄청 가볍고, 이거, 이거랑 똑같은 재질 집에 하나 있거든요. 완전 그냥 저희 요가원에서 사용하는 매트랑 똑같은데 가격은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한 이분의 일인 것 같고 향도 똑같아요. 오히려 냄새가 별로 안 나네요. 제가 이거 이따가 사용해 볼게요. 큰 택배 엄청 많잖아요. 그리고 요걸 한번 지금 이제 뜯어볼게요. 이렇게 테무에서는 물건을 한 번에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. 우와, 진짜 짱 많다. 와, 제가 풀어봤어요. 이십만 원어치 샀는데 진짜 엄청 많아요. 일단은 이 밴드를 제가 샀어요. 이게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천삼백 원이니까 엄청 싼 거긴 해요. 진짜 십분의 일 가격도 안 하니까 이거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집에서 홈트할 때. 그러게 쓰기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바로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가 블럭. 블럭 항상 사야지 사야지 하고서 못 샀거든요. 이거는 몇천 원 안 하길래 제가 요가 블럭을 샀어요. 집에서 요가할 때 좀 잘만 이용하면 얘가 엄청 시원하게 이용할 수 있거든요. 어, 근데 되게 괜찮은데요? 요가원들에 가면 사용하는 그 딱 블럭이에요. 근데 금액은 이분의 일인 것 같아요. 냄새도 안 나고 퀄리티 완전 대강추. 그리고 이거 뭐지? 아, 마사지 볼 샀어요. 흰색 마사지 볼을 하나 갖고 싶었는데 이게 딱 한 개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샀었는데 오, 냄새도 안 나고 괜찮은데요, 완전? 퀄리티? 그 진짜 쌌어요. 저렴해가지고 두 개 사고 싶었는데 한 개만 샀는데 두 개 살걸. 이 마사지볼은 항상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마사지볼은 테무에서 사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똑같아요, 똑같아. 아, 그리고 이거 엄청 귀엽다. 요가 스티커. 진짜 귀여운 게 엄청 많아요. 이거 봐봐요. 이게 요가하는 고양이도 있고 그냥 엄청 다양하고 예쁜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거 저 핸드폰 뒤에 뭐 스티커 붙이는 거 좋아하거든요. 이거 하나 붙여야겠다. 그리고 회원님들한테도 이렇게 하나씩 수업 끝나고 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요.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. 이만큼이나 줘요. 삼천 원인데. 진짜 완전 가성비 최고 스티커. 이건 뭐지? 이건 좀 약간 박스가 구겨져서 왔는데 헐! 이거 완전 제가 기대했거든요. 아, 짱 귀엽지 않아요? 보이나? 귀엽죠? 이거 고양이 인홀더예요. 인, 아, 인, 인홀더, 인센스. 인센스 하는 고양이인데, 인센스는 있는데 그 향 피우는 그게 없어가지고 샀는데 짱 귀엽다. 이 고양이 좀 비쌌어요. 육천칠백사십구 원. 그 어쩐지 그래서 짱 귀여워요. 요거. 엄청 보드럽다. 제일 걱정했던 향기는 무향이에요. 그리고 얘는 요가에서 영감을 받은 플란델 던지기 담요인데 현대적인 스타일이라고 했고 오천육백구십팔 원이에요. 얼마나 하려나? 헐, 은근 크다. 진짜 보드러운 그냥 담요 면이어가지고 저는 이거 산 김에 한번 세탁해가지고 차에 갖다 놔야겠어요. 차에 갖다 놓으면 에어컨 틀고 추울 때 덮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짜잔! 이거 왜 샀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요는 한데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아까운 제품이었어요. 왜냐면 이게 요가할 때 이렇게 팔꿈치 아프거나 무릎 아프신 분들 그 밑에 깔고 하는 건데 또 한국 쿠팡에서 살 때는 또 은근히 좀 비싸거든요. 근데 테무에서 봤는데 사고 싶었는데 약간 아, 돈 주고 사긴 너무 아까웠는데 테무는 싸가지고 제가 샀는데 얼마에 샀냐면 이거 삼천육백삼십구 원이에요. 소-, 이, 이름은 뭐냐면 소프트 요가 무릎 패드. 무릎 안 좋으신 분들 맨날 매트 두 겹 가져오거나 막 두 겹을 이렇게 접느라 시간 엄청 많이 가거든요. 근데 이거 하나만 있으면 진짜 그냥 옆에 두다가 무릎 아플 때 무릎 밑에 쏙 두고 해서 엄청 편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무릎 아프신 회원님들한테 항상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테무에서 살 때 너무 싸요. 삼천 원이니까 이거 한번 구매해보세요. 이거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진짜 잘 쓸 거예요. 요가 아사나 초급 시리즈 포스트 벽 장식 오천 원, 오천이십팔 원이고, 어? 이렇게 생겼구나. 아, 이거 수리아나마스카 아, 프라이머리 시리즈가 여기 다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사서 요가원 사장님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샀는데 어, 약간 주기, 주려면 액자도 사서 같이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벽에 붙이기에는 좀 뭔가 허전하네요. 그리고 좀 색깔도 차라리 이 여자가 검정색 옷을 입으면 조금 더 세련될 것 같긴 한데, 근데 약간 요가원에서 이렇게 하나 붙어 있으면 너무 잘 쓸 것 같긴 해요. 완전 다 있어요. 수리아나 마스카 시리즈. 아시탄가 수업할 때 여기 있는 이 아사나들은 다 하거든요. 이거 선물해 주려고요. 보고 있나요? 선물 줄게요. 아, 그리고 젠링. 젠링 제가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회원님들한테 이거는 효과는 좋은데 금액대가 그렇게 큰 게 아니니까 집에서 꼭 사용해보라고 항상 사라고 알려드리거든요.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가 훨씬 싼 거예요. 얘 여기서 테무에서는 이천사백 원이에요. 이거를 엄청 그냥 이렇게 하면 머리 아플 때 가볍게 이렇게 해도 되고 종아리에 껴도 돼가지고 진짜 시원하거든요. 그리고 요가 스트랩. 이거 엄청 사실 요가 수련할 때 많이 필요하거든요. 근데 제가 요가원에 막 제가 사장이 아니니까 이거 사주세요 이렇게 하기 어려운데 여기서 금액이 엄청 저렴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써보고 가격대가 괜찮으니까 요가원에 대량 구매해달라고 한번 시켜본 건데 가격이 얼마였냐면 어 이거 천사백육십오 원이었어요. 어 그냥 제가 지금 요가원에서 쓰는 스트랩이랑 똑같거든요. 이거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이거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요가 할 때 쓰면 진짜 후굴도 잘 되고 엄청 엄청 쓰기 좋거든요. 헉, 이거 진짜 잘 샀다. 그리고 양말. 양말을 왜 샀냐면 운동화 신고 요즘 약간 바이크 슈츠 했다가 양말 신고 가는데 제가 테무깡 찍기 전에 테무깡 많이 검색했는데 사람들이 다 양말 사더라고. 퀄리티가 좋다고. 어, 이거 완전 두껍고 폭신하고 스포츠 양말인데 괜찮네요. 이게 세 컬레 들어있는데 얼마냐면 세 쌍에 칠천칠백칠십 원. 이거는 싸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오프라인보다는 다른 약간 다른 밖에서 사는 것보다는 싼 것 같고 질이 진짜 좋긴 하네요. 이건 확실히 세 쌍에 칠천칠백 원이지만 테무가 일단은 너무 가격들이 다 저렴해서 칠천 원이라고 하면 제가 이제 비싸게 느껴지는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튼튼해요. 튼실해요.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샀어요. 제가 진짜 그 수업하면서 무릎 아프신 분들 마음이 엄청 걸리나 봐요. 항상 약간 그래서 그분들 운동하실 때 보면 아, 무릎 아파서 어쩌지 라는 걱정을 제가 엄청 많이 되는데 얘는 두 개 들어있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그거보다는 좀 얇아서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요가원은 이게 준비되어 있는 요가원이 있더라고요. 뒤쪽에. 아까 그거는 한쪽 무릎에만 넣을 수 있는데 이거는 하나 사면 두 쪽이 와서 심지어 이거, 이거 하나면 두 쪽 무릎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엄청 가볍고 제가 일반 밖에서 파는 것보다는 조금 얇은 것 같은데 재질도 엄청 좋고 이게 딱 무릎 밑에 넣기에 아까 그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두 피스에 이천이백구십구 원밖에 안 하네요. 이거 우리 무릎 아프신 회원님 있거든요. 맨날 매트 두 개 갖고 다니고 그거 분에게 이거 선물 드려야겠어요. 이거 진짜 무릎 안 좋으신 분들 이거 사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폼롤러. 헉, 이거 너무 작다. 이렇게 작은지 몰랐는데 이거 사쿠라 핑크라고 하고 폼롤러 한 개인데 이거는 크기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조그만해요. 제 손바닥이 이만한데 손바닥만 두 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테무에서 살 때는 센티미터 이런 거를 좀 잘 보고 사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이거를, 이거를, 음, 이거 가격이 얼마지? 육천삼백백 원인데 진짜 싸긴 싸네요. 싼데 너무 작다. 그리고 아니 이건 어떻게 쓰면 될 것 같냐면 아, 일반 폼롤러보다는 너무 말랑하진 않아요. 딱딱해서 목 많이 뭉치신 분들 목 뒤쪽에 두고 누워있을 때 좌우로 움직이거나 얘를, 다, 얘를 종아리 밑에 끼시거나 해서 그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작긴 한데 작은 대로 또 얘는 잘 쓸 줄만 알면 얘도 좋을 것 같긴 해요. 뭐 그래도 가격 대비는 괜찮고 이거 작은 폼롤러 사용법 치면 유튜브에 많이 나오니까 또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. 가볍게 침대에서 하거나 이게 목 불편하신 분들은 요거 사시면 딱 잘 쓸 것 같긴 해요. 어, 이제 거의 다 끝났네요? 진짜 엄청 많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네요. 아, 밴드도 샀구나 제가. 어? 이 밴드는 좀 짱짱한데? 아까 그 무릎 넣는 그 밴드보다는 훨씬 짱짱한 것 같아요, 이거는. 어, 이거 천사백팔십육 원인데 와, 이거 진짜 완전 오분의 일 가격이다. 왜냐면 이거 꽤나 짱짱해요. 약간 요가원 단체로 물건 살 때 테무에서 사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이거 되게 저렴하고 짱짱해요. 옷은 이제 입어봐야 돼가지고 마지막에 찍으려고 했는데 어! 이거다! 제가 제일로 기대했던 게 이거예요. 완전 요가 가방. 이게 되게 예쁘대요. 후기가 엄청 좋더라고요. 얼마냐면 만 칠천육백사십사 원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보리색을 샀어요. 어, 이거 진짜 괜찮다. 예쁜데? 어, 안에가 이렇게 돼 있고 되게 잘 돼 있어요. 안에 주머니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안주머니도 있네. 안에 안주머니 양쪽 사이드로 하나, 하나 더 있어요. 어, 신발 주머니 같은 것도 작게 있어요. 근데 예뻐. 이렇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짠! 요가원 출근할 때 들고 다녀야겠어요. 강추! 그리고 이제 제가 테무에서 마사지 기계를 사봤어요. 요즘에는 어깨 마사지 기계, 종아리 마사지 기계가 집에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갖고 싶긴 한데 금액대가 너무 비싼 거예요. 다들 십만 원씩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테무에서는 좀 금액이 괜찮더라고요. 얼마에 샀냐면 잠깐만요. 얘 이만 칠천사백칠십구 원. 제가 해볼게요.
일단 색깔 합격. 시원한데? 어머, 이거 진짜 시원해. 약간 진짜 어, 누가 손으로 주물러주는 기분이에요. 제가 얼마 전에 그 집들이 가서 했을 때 그 기계가 십만 원 정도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일단 제가 일, 이 분밖에 안 했지만 그 기계랑 별로 이렇게 눌러주는 압이 큰 차이가 없고 어, 너무 시원해요. 이 영상 그만 찍고 이제 이거 하고 싶어요. 야, 좋지 진짜. 그 진짜 좋지. 진짜 극락이라고. <laughs> 야, 이거 삼만 원 솔직히 살만하지 이거.
완전 잘 만한데?
그치? 자, 이 종아리 기계. 자, 어깨 마사지 기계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것도 완전 기대되는데 이건 약간 좀 아쉬운 게 한 짝씩 팔더라고요. 양짝 가격이 아니라. 그래도 한쪽 사보고 좋으면 사려고 일단 한 짝 먼저 시켰는데 이거 금액이 얼마냐면 이만 구천백십삼 원이에요. 제가 지금 이제 종아리 한번 껴볼게요. 아, 제가 마, 나 마사지 기계 좋아하네. 아, 이거 종아리 기계 짜잔! 제가 하고 있는데 어, 완전 너무 아파. 어, 이거 진짜 아프네. 이거 약간 모드가 세 개 있거든요? 첫 번째 거 했을 때 왜 이렇게 안 시원하 했나 했는데 이거 세 번째 모드로 이렇게 속 눕히면 너무 아파요. 이거 완전 기계, 테무 기계 맛집이네. 아, 테무 진짜 기계 맛집 인정합니다. 이것도 완전 그 요즘 엄청 인스타 광고에도 엄청 많이 떠가지고 또 이것도 사보고 싶었는데 그 십만 원대인데 내가 사면 안 쓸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이거 완전 짱인데요? 아니, 테무가 기계를 엄청 잘 만드네. 기계 맛집이에요, 완전 짱. 자, 그 다음에 어, 이거 왔다. 인센스. 이거 얼마냐면 이거 진짜 쌌어요. 이십 개에 육백구십구 원. 너무 저렴하죠? 짜잔! 이거 왜 샀냐면 아까 산 그 존기템 고양이 얘네 두 개 해도 만 원이 안 되는 거예요. 진짜 완전 짱 싸요. 이렇게 해서 요가원에 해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짜잔! 자, 이제 제가 주문한 요가복을 입어보려고 하는데 마지막에 했어요. 왜냐면 입기 귀찮아서. 짜잔! 여기는 쓰리피스더라고요. 근데 엄청 저렴해요. 이렇게 쓰리피스에 와우, 아니네, 포피스네? 피스에 이만 이천육백삼십일 원. 일단 너무 저렴해요. 육십육 사이즈 S 샀는데 육십육 사이즈가 S더라고요. 뭔가 나한테 맞을까? 좀 작을 것 같기도 한데 <laughs> 이거 저보다 조금 더 작고 마른 사람들이 사면 입기 좋고 예쁠 것 같아요. 이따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그리고 하늘색 세트도 있길래 샀는데 이거 얼마지? 만 칠백이백칠십일 원. 어, 이 탑 진짜 완전 짱짱해. 괜찮은데요? 이거 두 개? 여기 나시에 반팔에 긴 바지 이렇게. 테무에서 산 거 치고는 비싼 것 같은데 만 이천백사 원. 이거 top. 어, 이거 근데 확실히 퀄리티가 제일 좋다. 이거 뭔가 저한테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이거 한번 그럼 지금 세 개 입어보고 착장 영상 첨부할게요. 이거 너무너무 예뻐요. 이거 top이. 그리고 완전 쫀쫀하고 이렇게 매듭도 잘 돼 있고, 특히나 이런 옷을 입으면 막 찢어지는 소리가 날 때가 있거든요. 잘못 사면. 근데 이거는 그런 것도 하나도 없었고 진짜 이 halter neck은 완전 추천이에요. 이거 진짜 좋다. 이거 흰 색깔 샀는데 이거 제가 뚱뚱해서 그렇지 사실 마른 사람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내가 좀 약간 몸매가 부담스러운데 제가 입기에는 한 오 킬로그램만 빼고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테무 요가복도 엄청 저렴하고 괜찮네요. 그리고 이게 골지인데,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 파란색 하나 더 입어볼게요. 저 어때요? 이 세트는 쓰리 피스인데 가격 대비는 괜찮은 것 같고, 이거 일단 진짜 옷이 엄청 편해요. 제가 조금만 더 마른 사람이었으면 예쁘게 잘 입었을 것 같은데 이거 완전 괜찮아요. 이거 완전 추천드릴게요. 테무에서 취향인 옷 있-, 있으시면 몇 번 잘 입으실 것 같아요. 이게 색깔이 화면이랑 좀 다른 게 있으니까 검정색 화이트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
자, 제가 테무깡 찍어봤는데 어떠셨을까요? 저는 일단은 금액 대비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운동 입문하시거나 집에서 사용할 요가 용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테무를 이용해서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가성비 좋은 것도 엄청 많더라고요. 저는 무엇보다 테무에서 나온 그 기계들, 어깨 마사지기, 종아리 마사지기도 완전 강추고, 그냥 가격 대비 엄청 저렴하고 괜찮은 퀄리티인 물건들이 많아가지고 재밌네요. 그리고 또 궁금하거나 요가 용품이나 요가복 같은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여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구매해가지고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